만났습니다. 진짜 인사해.
안녕하세요. 배가 고파서 목소리가 안 나와요.
지금 뭐 시켰죠?
피자예요.
이 운서역 와서 오늘 여기서 하룻밤 묵을 것 같아요.
오, 지 생일 축하한대. 손유민이 생일도 축하해주는 순댕이 생일이에요.
저 내일 모레 생일입니다. 맛있게 먹을게요.
안녕.
저희 일어났습니다.
굿모닝입니다.
아침부터 뭐 하시죠?
분장이에요.
<laughs> 준비하고 택시 타러 갈 거예요. 지금 새벽 4시 반입니다.
그럴 수 있어.
택시 타고 영상 찍을게요. 저희 택시 타고 진짜 10분 만에 왔어요. 건너자. 오늘따라 왜 이렇게 짧아 보이지, 이 사람. 저희는 출국장에 갔어요. 온라인 면세점에서 뭐 샀다 해가지고 그거 받으러 가고 있어요. 저는 코가 막혔습니다. 이렇게 샀죠?
다 필요한 것들이에요. 다 피가 되고 살이 된.
면세점에서 바로 샀네요.
더 사고 싶은데.
여자친구가 모닝캄이라서 라운지 이용하러 갑니다. 개꿀이에요. 라운지 들어왔는데 진짜 좋네요. 밥 맛있게 먹을게요.
이거 너무 거한 거 아니야?
저희 비빔밥 먹으려고.
아, 더워. 날씨가 더
이거 뭐예요?
로밍하니까 좋어.
오. 늘 오던데 오니까 좋구만.
진짜 늘 안 오는 것 같은.
지침 좀 쳐봐. 와, 진짜 좋다. 태블릿이 거의 태블릿인데? What the hell?
무사 도착. 우여곡절 끝에 간사이 공항 왔어요.
먹고 있어.
응. 맛있어?
응.
오. 여러분들 이거 맛있습니다. 후라이 만두 드세요.
추천.
추천.
처음 먹어보는데 이거 좀 맛있어요. 빵이 달달하고 너무 가까운데 슈마이.
저희 오늘 비가 와가지고 택시 타고 호텔로 갈게요. 저희는 919호. 과연.
응?
<laughs> 지리지리시 나나나나.
이러시구나.
오, 꽤 넓다.
저번보다 훨 낫다.
오, 트윈 일부러 트윈 했거든요? 3, 2, 1. 지지진.
오! 오렌지 슬리퍼야!
뭐야?
아, 진짜 저번에 비하면 진짜 낫다.
와, 개꿀이다.
저번에 오사카 그 숙소가 너무 좁아서 좀 화가 났거든요.
와, view 엄청 좋은데요, 이 정도면은?
아, 미쳤다.
What the fuck? 저희 어디 가죠?
아, 유니클로 가요.
일단 유니클로 가서 저번에 빵 티셔츠 두고 온 거 라면 아니면은 만두 둘 중에 하나로 만들기로 했습니다.
뭐, 몇 번? 응.
비는 좀 오는데 나쁘지 않아요. 저희 유니클로 가는 중인데 사람이 왜 이렇게 많죠?
볼링공으로 굴려버리고 싶어.
볼링공 인상 탈로 됐습니다 지금. Let's go. 제 생일 선물로 이거 사준대요.
다른 것도 있긴 한데 저번에 빵 잃어버리고 와서.
빵은 잃어버렸지만 라멘으로. 일처리가 너무 느리고 직원도 너무 안 붙어서
아, 진짜 느리고. 어이없는 게 일단은 어이없는 점. 진짜 여러분 어이없는 점. 뭐냐면은 그 UT 만드는 거 있거든요. 제가 구권을 가져왔어요. 근데 신권이
그 UT 사람 많이 필요한 데는 한 명밖에 안 붙고 사람 겁나 필요 없는 데는 네다섯 명 붙고.
맞아. 아, 맞아. 그 말이 내 말이 그 말이에요. 지금 너무 짜증이 나가지고 말이 횡설수설해요.
그래서 제가 한숨에 날려버리려고요. 하나, 둘, 셋.
자, 둘, 크게 들이셔. 내쉬어. 하나, 둘, 셋.
저희 짜증나서 가차샵 왔어요. 그래도 열심히 뽑아볼게요.
이거 뭐, 왜 이래?
뭐야? Flirting한다.
어.
자, 갈게요.
저 라멘 동전지갑 뽑고 싶어 하는데 원하는 게 나오길. 해봐. 아, 파우치다. 저 이거 갖고 싶은데.
피문이 키티를 됐다.
나왔다. 잠깐만.
아, 얘다.
오! 오!
얘 왜 레어 아니야?
황금이면 레어인데?
아니, 나는 근데 이거 갖고 싶은데. 이거
여러분들 다음 거 봤거든요? 이거 나옵니다.
지금 이거 교동이 나온다고 장담하고 있어서 일단은 믿어보려고요.
교동이 무조건 나와요.
제발. 어, 뭐야? 아, 쿠로미 10. 아.
저희 기분 안 좋아서 타르트 샀습니다. 저희 폼폼푸린이랑 라면 티셔츠 만들었거든요. 폼폼푸린 나왔고. 라면. 라면 나쁘지 않다.
하나 더 만들까, 나도?
실물.
혹시 지치셨나요?
저희 스시 먹으러 가려고요.
지금 계획이 다 틀어지고 있어요.
근데 얘가 자꾸 짜증내요.
아니요, 얘가 짜증나요.
뭘 얘가 서로 뭐 이러고 있어. 지가 근데 짜증 좀 많이 내고 있어. 나는 참고 있는데.
이거 쓰지 마, 이런 거.
우메다로 왔습니다. 스시집 가려고요. 저희 스시집 웨이팅 중인데 사람 엄청 많아요. 먹을 수 있으려나? 맛있어 보여요. 감사합니다. 우니 먹어볼게요. 성게알. 가득 찬 성게알. 저희 방금 나온 거 다 먹고 또 시켰어요.
배가 계속 고파요.
너무 배고파. 또 시켰어요. 너무 많이 먹어요.
배고파요. 먹어도 먹어도 배고파.
먹어도 먹어도 배고파.
어떡해.
<laughs> 샤넬을 사러 온 여자친구예요.
아, 다 깨야 되겠다.
샤넬요. 저희는 몽벨 매장을 가고 있습니다. 제발 건지자. 건질 게 있을 것 같아요. 뭔가 느낌이.
제가 딴 데 보고 온 사이에 순댕이가 뭘 샀어요.
고민하다가 가방 방금 보여드렸죠? 혼자 찍은 거? 그거 보여드릴게요. 그거 샀습니다.
자, 기분 좋아 보여요. 피곤한 와중에. 가자.
저희 힘들어서 스타벅스 왔습니다.
여기는 컵홀더는 없나 보다.
커플도 없어?
없는 거 다들 없어.
아, 돔으로 안 해주나?
저는 휘핑이 싫어가지고 항상 휘핑 없이 해서 휘핑 없이 녹차 라떼 했어요.
녹차 말차 프라푸치노?
말차 프라푸치노.
먹어볼게요. 쇼핑 너무 많이 해가지고 살짝 피곤해졌어요. <laughs> 유후! 저희는 맨날 하나타코를 와요. 오사카 올 때마다. 여기 진짜 맛있어.
진짜 맛있어요.
기술이 장난 아니에요. 여기 파가 진짜 엄청 많이 올라간다.
서로 판 냄새 나도 이해해주는 그런 곳이에요.
이해해주는 커플이 돼요요. 저희 이제 집에 가려고요.
뭐?
<laughs> 저는 집에 가는 것도 힘들어요.
저도 힘들어요.
당신은 왜 힘든데요?
당신은 왜 힘든데?
<laughs> 오늘 고생했어. 근데 우리 둘 다 엄청.
우리 진짜 고생했어. 비가 지금 그쳐서 진짜 좀 괜찮아요.
숙소 가기 전에 편딸 못 참지요?
못 참지? 나 이거 해보고 싶었어. 비 이거 닿는 거 릴스. 갑자기 닿는 릴스 해보고 싶어.
여자친구가 생일 선물 주고 편지도 줘가지고
옷은 입고 있어.
방금 살짝 슬펐어요. 그래서 에어팟 이거 언박싱 한번 해볼게요. 오, 아, 이 정도 크기구나. 와, 엄청 좋다.
응, 이거 좀 오래 쓰긴 해.
와, 엄청 좋다.
은근히. 지 혼자 쓰면은 그래도 한 3개월은 쓰지 않을까? 3개월은 더 쓸란가 모르겠네.
감사합니다.
그동안에 줄 이어폰 쓰느라고 불쌍했어요.
진짜 줄 이어폰 맨날 보셨죠, 여러분들? 유튜브 찍을 때 맨날 줄 이어폰에다가
약간 일부러 레트로로 쓰는 게 아니고 진짜
<laughs> 없어가지고, 에어팟이 없어가지고 쓴 거거든요.
진짜 그래가지고 맨날 줄 달랑달랑 들고 다니고.
오, 오, 이거 에어팟 프로 2입니다. 2, 1 아니에요, 여러분들.
<laughs>
와, 오늘 행복합니다, 여러분들.
이제 끌까?
락스 타임이에요. 락스 드세요.
끌까?
<laughs>